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제이앤티씨예요. 자, 제이앤티씨인데 얘는 유리기판 관련주인데 최근에 얘가 대장주가 됐죠. 얘가 대장이 됐어요. 대장이 됐어요. 필옵틱스가 대장이었는데 얘가 좀 대장이 됐는데 기본적으로 주가가 제가 저점에서 많이 올라오고 이렇게 조정이 된 이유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 볼 때 신용잔고 일어난 게 보여요? 얘가 엄청났죠? 얘가 조금 조정이 돼야 돼. 요것만 조정이 되면 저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기업 좀 볼까요? 자, 기업을 먼저 봅시다. 자, 우리 먼저 이 종목에 대한 기업을 좀 봅시다. 그래서 제이엔티씨를 좀 보시면 엔티씨라는 기업을 좀 봅시다. 자, 최근에 이제 기업 설명회를 개최했네요. 자, IR 자료가 나왔나? 자, 봅시다. IR 자료는 아직 안 나왔고, 자, 전문가 분석이 좀 나왔네요. 5월 28일 날. 자, 얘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목표 주가가 굉장히 높죠. 목표 주가가 굉장히 높고, 자, 1분기 실적 리뷰는 예상치는 큰 폭으로 하회했어. 그렇죠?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손실, 주요 원인이 뭐예요? 중국 내수 경기 침체에 따른 뭐죠? 고객사 판매 부진과 자동차용 강화유리 매출이 감소가 됐다. 2분기 실적 전망도 부진이 지속적으로 예상이 된대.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야? 여기 핵심 투자 포인트가 나오죠. 자, 핵심 투자 포인트는 신사업 유리기판이에요. 자, 2025년 하반기부터 화성 전용 공장에서 월 최대 1만 개 수준으로 양산을 시작할 예정이다. 현재 16개 글로벌 고객사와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했다. 이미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했다. 하반기 일부 기업과의 공급 계약을 기대하고 있고, 핵심 투자 포인트 두 번째는 신사업이 HDD 부품, 그죠? 글로벌 기업과 최종 품질 승인 단계를 진행 중이고 하반기부터 기존 베트남 공장 설비를 활용해 실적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된다. 기존 사업 전망은 하반기 회복이 기대된다. 이렇게 해요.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저하고예요. 그래서 하반기에 굉장히 좋아질 것 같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기본적으로 얘는, 자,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가 이슈가 되면서 굉장히 크게 급등을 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준이 되는 봉을 하나씩 잡아봅시다. 이거 하나, 그쵸? 기준이 되는 봉이 절반을 긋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절반도 이렇게 그어요. 그쵸? 이렇게 그어놓고 보니 기본적으로 얘는 25,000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15,000원은 손절선 잡아야 돼. 이거를 주봉에 그어요. 15,000원과 24,000원을 그어요. 자, 15,000원. 자, 1,000원. 그쵸?
24,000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니, 그쵸? 그럼 뭐냐? 여기에도 돌파가 중요한 거죠. 여기도 돌파가 중요한 거고, 여기는 안착이 중요한 거, 지지가 중요한 거고, 주봉상 뭐 크게 볼 자리 없죠. 그럼 이거를 일봉에다가요. 15,000원과 24,000원. 자, 15,000원. 자, 15,000원. 그쵸? 24,000원 이렇게 그죠. 24,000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니, 자, 결국 뭐다? 얘는 그래도 여기까지는 좀 열어놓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조정을 저는 분명히 간다고 봐요. 조건은 뭐다? 신용잔고리 떨어지는 조건에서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이앤티씨 가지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단기적으로 볼 때는 여기에 확실히 안착을 해야 돼. 단기적으로 2만 원의 가격이 중요한 거고, 기본적으로 여기만 안착이 됐다면 25,000원까지는 굉장히 쉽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소통방이 있죠. 이렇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보유 종목 브리핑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셔. 그렇죠? 입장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종목 추천도 드리고, 그렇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보유 종목도 분석을 해드리니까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정말 새로운 정책이 나왔죠. 그래서 이 정책주는 무조건 사야 되는데 어떠한 정책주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최근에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그렇죠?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 수 있게 부동산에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수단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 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주식으로 생활비 벌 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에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렇죠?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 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정책에 맞춰서 자기네가 하는데 그만큼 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겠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뒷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의 일봉의 모습인데 우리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쵸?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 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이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러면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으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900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쵸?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쵸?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돼요. AI가, 그쵸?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10명, 100명의 일을, 그쵸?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면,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주식하지 말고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매달 넣고 몇 년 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 이자율도 낮고, 그쵸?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잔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쵸? 10년만 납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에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쵸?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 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이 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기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